아이, 멀칭을 벗기는 게요. 여보세요. 이게 다 두더지 집이네요. 두더지가 땅속 깊이 다니면서 한 곳으로 막 흙을 파 올려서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걸 두더지 무덤이라고요. <laughs> 우리는 두더지 집, 두더지 무덤. 그 한두 군데가 아니고 뭐 수십 군데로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. 이게 이거 봐요. 다 이게 무덕무덕한 건, 무덤같이 생긴 건 다 두더지, 두더지 소행이요. 차 기가 막히게 파올려 놨네. 예? 귀뚜라미는, 예, 귀뚜라미 저런 애들 잡아먹으려고 그러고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. 본래는 땅속에 있는 곤충은 다 잡아먹는데, 지렁이, 땅강아지, 뭐 하여튼 땅속에서 숨어 사는 곤충들은 다 잡아요, 두더지가. 다만 땅을 파서 작물들이 시들시들 죽거나 죽지 않아도 크지를 못해요. 뿌리 밑을 파올려 버리니까 그게 나빠서 그러지, 두더지가 직접 작물을 해치든 않지요. 이렇게 다 파놓으니까 그게 문제죠. 이쪽보다는, 이쪽이 남쪽인데 남쪽보다는 북쪽을 더 많이 팠어요. 그것도 좀 희한하네요. 지금 멀칭 걷는 중인데 멀칭을 걷어보니까 그 모양이에요. 아이, 아이, 오늘 아침에도 민들레가 하나 피었구만. 예?